모두들 반가워요. 오늘 영상의 아이들은 금유황에서 변화된 초록초록 청근이 나오는 청축부악입니다. 청축부악은 이렇게 초록한 청근이 나오는데요. 금누각에서 변화된 부악은 니근이 나오죠. 그리고 엽성은 만공엽의 호복륜입니다. 요즘 부악이나 청축부악이 귀해져서 보급종이 이제 모두 완판되었습니다. 지금 성장기가 멈춘 휴면기에 들어가서 뿌리가 청근이 이렇게 소멸 상태이고요. 성장기가 시작되는 가을이나 봄에 다시 청근이 나오는데요. 대체적으로 가을은 성장기가 짧고요. 봄에는 성장기가 길어서 매력적인 청근을 오랫동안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보시는 청축부악입니다. 뒷모습이고요. 첫 번째 청축부악 가격은 6만원입니다. 두 번째 청축부악이고요. 뒷모습입니다. 이 아이도 6만원입니다. 세 번째 청축부악입니다. 이렇게 청축부악이나 부악은 순백의 꽃을 피웁니다. 향기도 아주 좋고요. 뒷모습입니다. 세 번째 청축부악도 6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청축부악입니다. 이렇게 초록초록 노란 청근이 나왔습니다. 뒤에는 소멸 상태죠? 그래도 다시 또 나오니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네 번째 청축부악 가격도 6만원입니다. 다섯 번째 청축부악입니다. 이 아이는 아직 조금 있네요. 다섯 번째 아이도 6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청축부악입니다. 여섯 번째 아이도 6만원입니다. 일곱 번째 무늬가 예쁘네요. 일곱 번째 아이도 6만원. 여덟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도 6만원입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6만원입니다. 이렇게 모두 총 모두 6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이렇게 총 9개 있습니다. 택배비 무료이고요. 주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게 문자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영상 끝.